제일 한가할 때 찍어. 어차피 지금 찍는 민증사진이 네 게 아니야. 니 지금 아무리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예쁘게 찍어봐라. 그거 대학생 되면 안 바꾸나. 바로 바꿔 임마. 무슨 상관이야. 그냥 찍어. 그냥 아무거나 세상에서 제일 존나 못생기게 찍어. 존나 못생기게 찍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민증 한번 박아보는 거지. 어차피 너희 20살 되면 최대한 예쁜 걸로 완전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살도 빼고 이렇게 해가지고 찍는 거예요. 여성들은. 아무리 그래도 야 지금이 제일 어른들이 볼 때 아 너희는 젊음이 예쁘다 가지 너희들 마음에 안 들어. 유통기한 다 돼서 바꿨어. 안 그러면 분실해서 바꾸거나. 분실해서 바꿀 때가 많아. 잊어버리면 재발급 받는데 사진 가져오라 하거든. 그 사진 하면 그 사진을 이렇게 해서 준다고. 그러니까 당연히 새로 찍겠지? 증명사진 마음에 드는 게 얼마나 많겠어. 특히 너희 취업할 때 찍는 게 얼마나 예쁘게 나오겠어. 취업할 때 찍는 사진에 못생긴 사진 붙일 거야? 그럼 당연히 예쁜 사진 붙일 거 아니야? 그럼 그걸 증명사진으로 쓰는 거 아니야? 무슨 너희는 민증이 프로필 사진 쓰니? 이런 거 아니잖아. 그냥 <laughs> 증명사진, 취업 증명사진으로 일단은 거의 다 대부분 바꿔. 취업할 때 증명사진으로 보통 민증이 한번 바뀌어. 보통은 다 그러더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취업하다가 이제 보통 술 먹고 잊어버려가지고 이제 뭐 필요할 때 다시 재발급받고 뭐 그렇게 하지. 하다 그 운전면허 따는 애들은 이제 신분증이 두 개잖아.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 그러니까 이제 한 개 잊어버려도 한 개로 쓰다가, 뭐 이렇게 쓰다가 이렇게 하지. 귀찮으니까 그런 거지. 여자는 한 번은 바꿔 무조건. 남자들은 잘 안 바꿔. 남자는 잊어버려서 많이 바꿔. 덜렁덜렁 되니까. 그래서 지금 민증 사진 어떻게 찍을까 하는 건 그냥 좀 쿨하게 나는 대충 그걸 할 건데 이렇게 해서 그냥 지금 현재로서 제일 예쁘게 하고 찍어. 그러면 되잖아. 제일 한가할 때 찍어 민증 사진은. 나중에 바쁜데 막 한이뭐 선생님 뭐 조금 지각할 것 같아요. 조금 빼주세요. 뭐 이지랄 하지 말고 사진 찍고 가야 돼요 선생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갔는데 졸라 늦게 와가지고 애들 줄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 또 좋은 데 갈 거잖아. 미리 예약 잡고 딱 가서 제일 예쁘게 찍고 와. 지금 한가할 때. 제발 부탁인데 살 좀 찌우고 찍어야지. 살 좀 빼고 찍어야지. 뭐 좀 얼굴에 뾰루지 좀 없어지면 찍어야. 아, 다 개소리 좀 짓거리지 마. 살도 빼주고 살도 넣어주고 잡티도 없애주고 다 해줘. 그러니까 좋은 사진관 가서 그냥 찍어. 너무 마른 애들은 살 통통하게 해줄 것이고, 너무 뚱뚱한 애들은 좀 줄여줄 것이고, 얼굴에 막 모난 애들은 다 없애줄 것이고, 다 예쁘게 해줘. 걱정하지 마. 지금보다는 무조건 예쁘게 해줘. 그냥 가서 찍어. 심지어 머리도 안 감고 가도 돼. 어? 머리도 다 해줘. 어?
그냥 뭐 약간 농담이고 머리에 올라가고 이렇게 된 것도 다 다듬어 준다고. 다 알아서 해줘. 옛날에는 찍는 기술이 중요하지만 요즘엔 보정하는 기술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좋은 사진가 너희들이 가서 애들한테 인기 좋은 사진가는 알아서 다 이렇게 그 세팅을 잘해주는 데가 인기가 좋은 데잖아. 예? 예, 그러니까 아무 때나 가. 너희가 그래서 야, 이 집 잘한다 하면 거기 가. 그래서 편하게 찍어. 내추럴하게. 그러면 전혀 안 내추럴한 게 나올 거야. <laughs> 그냥 그러면 되는 거지. 그래서 사진 언제 찍어요? 그냥 지금 찍어요. 지금. 지금 여유 있을 때 찍으십시오. 미리 찍어놔. 특히 지금 민증 연락 안 온 애들 있지. 뭐 어디 지금 찍어. 지금 찍어 가지고 있어. 그냥. 내라 하면 그때 바로 내. 학교 가지고 다니다가 야, 민증 뭐 내라 뭐 어디 동사무소 갖다 내 하면 그냥 빨리 바로 내 바로. 나 냈다. 일을 만들지 마. 그때 받고 언제 가지? 언제 갈까? 친구가 언제 가지? 학원 있고, 뭐 학원 있고 학교 가고 마치고 막 이거 하지 말고 지금 여유 있을 때 바로 찍어서 바로 제출 준비를 딱 하고 있다가 내세요 하고 집에 딱 날라오면 바로 탁 내서 아 이제 숙제 끝 하고 이제 다시 너희 일상을 해. 쓸데없이 제발 그런 거 갖고 혼자 콩닥콩닥 하지 말고. 왜 쓸데없는 거 콩닥콩닥 그래. 지금 친구랑 같이 가서 찍어. 아무나. 시그마인데 선생님이 시그마를 쓰는 방법은 줄을 하나 긋고 이렇게 합니다. 아, 내가 이런다고? 또 누구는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딱 직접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선생님은 이렇게 써요. 아, 나는 그렇게 쓴다고. 중요한 건 아니야. 아, 근데 나는 쓰는 게 좀 예뻐 보이게 쓰는 거랑 조금 빠르게 쓰는 거랑 둘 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야. 자, 합의 기호 시험. 지금 이름이 뭐야? 합의 기호잖아. 합의 기호니까 합을 나타내는 기호를 말하는 거야. 그런 것이지. 합을 나타내는 기호야. 그런데 우리 합하는 거 알고 있어서 S7 이렇게 하면 어떻게 쓰는 거야? A1 더하기 A2 더하기 딴딴딴 가가지고 A7까지 더하면 되거든요. 이거를 나타낼 때 이렇게 쓰는 방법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걸 왜 다시 배워? 아, 그냥 여기서부터 그럼 만약에 네가 A2 더하기 A3 더하기 A4 이렇게 된 것만 더하고 싶으면 어떻게 표시할 수 있어? 라는 궁금증이 생길 수 있잖아. 그래서 하는 소리지. 근데 어떤 똑똑한 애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선생님, S4에서 S1을 빼면 2, 3, 4 더한 거 아닙니까? 다 이렇게 멋있게 말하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선생님, 뭐 예를 들면 A13부터 A27까지 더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죠? 라고 하면 S27 빼기 S12 하면 이거 나오는 거 맞잖아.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들도 있고 이렇게 대부분 계산을 하게 되는데 그냥 이 자체를 표현할 수 있더란 얘기를 하는 거지. 합의 기호 시그마로 말이야. 그럼 시그마는 그냥 간단하게 우리는 A13부터 27까지니까 A 네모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우리는 네모가 뭔지 모르니까 네모는 이렇게 하는 거고 13부터 27까지니까 시작점 17가 끝나는 점 27 이렇게 써놓으면 우리는 요것을 한 문자로 딱 표시를 한 꼬라지가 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할까? 시그마 네모는 13부터 27까지 A 네모 이렇게 얘기한다. 그럼 네모라고 하니까 너무 초딩 같잖아. 그래서 흔히 여기를 우리는 K라고 쓰게 돼. 쌤 K라고 안 쓰면 안 돼요? 돼. N이라고 써도 돼. X라고 써도 돼. I라고 써도 돼. J라고 써도 돼. N, M, B 뭐 내 맘대로야. 그냥 네모라고 해도 돼. 별표라고 해도 돼. 상관없어. 이해가니? 그러면 시그마란 뜻은 무슨 뜻인가? 이게 13 집어넣으면 A 13, 13부터 27까지 달려가는 거야. 얘가 손가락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1, 2, 3, 4 넣어가지고 13부터 넣는 거지. 그 다음에 어떻게 A14, 그 다음 A15, 그 다음 A16, 그 다음 A17 따다다다닥 넣어가지고 A26, A27 다 넣었어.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갑자기 시그마. 나 시그마인데 뭐 해야 되겠니? 더하기. 이렇게 귀찮은 걸 요렇게 한 큐에 표현하기로 하자라고 말하는 게 시그마의 용법이야. 어려워? 안 어렵잖아. 안 어려워. 이거야, 이거. 이게 시그마야, 시그마.
와.
뭐지, 저거? 갑자기? 자, 이렇게 된다고. 어려워하지 마라, 이거지. 하지 마라, 어려워하지 마라. 이렇게.